안녕하세요, 김성호입니다. 오늘 디엠씨 와 있어요. 디엠씨. 서울 디엠씨역인데 오늘은 어, 이제 형도 올림픽 갔다가 이제 막 복귀했고, 저도 지난주까지 아, 이 더운 날 지방 출장 다니느라고 좀 고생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좀 열도 좀 식힐 겸 너무 덥고 아, 좀 휴가차 부산에 갔다 오려고 합니다. 부산을 제가 예전에 그 경남 쪽에서 어, 일할 때 한번 가보고 거의 십 년 동안 한 번도 못 가봤는데 이번에 한번 제가 아, 부산 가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형이랑 이박 삼 일 동안 갔다 오려고 합니다. 왠지 부산이 더 더울 것 같은. <laughs> 뭐 그래도 바다가 보이고 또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으니까 오랜만에 힐링 좀 하고 오겠습니다. 형이 오늘 좀 오늘까지도 촬영이 있어가지고 일단 제가 회사로 왔습니다. 만나러. 어? 승... 승훈이 형 안녕하세요. 오, 엠비씨 냉방 개쩔어. 오. 너무 죽이네.
오.
view는 죽이네.
<laughs> 와.
밖에서 다 보인다.
아, 저 공연 같은 거 하고 있었구나.
음, 좋네. 내일 아- 낮에 좋겠다.
그러니까. 야, 여기서 그냥 소주 까도 되겠는데?
어.
<laughs> 야, view는 아주 죽이구만. 이야.
이것이 바로 이것이 이것이다.
아, 에어컨이 안 나오네. 엘리베이터에는.
생각나는 맛이야. <laughs>
뭔가 근데 뭔가 알 것 같은 맛이.
어, 그냥 딱 먹으면 그냥 딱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야. 그냥 딱 먹고 싶. 그냥 그냥 맛있는 맛이야.
낙지, 곱창, 새우가 들어 낙곱새인가?
그치? 근데 이제 낙지랑 곱창이랑 들어가고 그다음에 이제 칵테일 새우 같은 거 들어가.
아, 개미지. 광안리 본점이네 여기고.
야,
열 시까지야?
열 시까지야.
어? 에이, 그럼 안 되겠다. 아, 마지막.
마지막 주 아홉 시 십 분이야.
아, 끝났네.
어, 어.
아, 너무 늦게 왔다. 딴 거, 딴 거 먹으면 되지.
애들이 거 혹시 오면 느낌이 조금 달라. 광안리 해, 해운대랑 약간.
광안리입니다, 여러분. 광안리. 네. 아, 그나마 해변이 좀 시원하네요. 좀 습해가지고. 아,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배고파요, 지금. 김대호 씨는 저 앞. 예쁘다, 되게.
좋은 데이. 간장. 음, 조개는 뭐.
음, 맛있긴 맛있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좀. 시그니처는 이건데 사실 우리는 양념 안 한 게 좋긴 한데.
그치. 그냥 누룽지 떡 먹을까? 그래도. 이거 근데 직접 보내신 거예요?
이거요?
예.
아니 아니요. 여기 얘기하면 해줘요.
아.
사이에 다리가 있으면 좋은데
와, 바다다, 바다.
이 사이에 다리 있잖아. 그러면은 딱 소주 한 잔 먹을 때 되게 좋아.
<laughs> 여기서 형 여기 그때 여기서 먹었어?
난 저기서. 저기 아니네.
여기도 뭐 바다 보이네.
저기가 더 좋긴 해.
알겠습니다.
네.
뭐라 뭐라고 주는 거야?
근데 그 술 먹, 막 혼자 먹고 있잖아. 그러면은 나중에 국물 따로 가져다 주셔.
아, 그래?
어, 불쌍해서.
<laughs>
<laughs> 불쌍한 혼자 먹고 있으면 불쌍해가지고 국물 좀 가져다 주셔.
아, 그렇구나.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부산은 대선이지?
응.
응. 대선.
다 먹잖아. 다 먹으면은 나중에 그래서 혼자 소주만 이렇게 막 마, 마시고 있으면은 국물 좀 더 떠다 주셔.
음.
어.
근데 여, 저기도 자리가 이, 저기가 원래고 여기가 약간 저기 확장하셨나 보다.
응, 원래.
정말 맛있어.
와. 와, 씨.
뜨거워서.
좋구만.
야, 근데 저건 뭐야, 형?
이거 이제 저기 이게 카페 거리까지 가는 거야. 이거 이제 우리 둘이 탈 일은 없어. 연인끼리 타는 거야.
그 연인끼리만 타네, 저거 보니까. 아유. 저 저렇게 느려가지고 느려가지고 저거 아유. 저 저 저 아유. 야. 해운대 아닙니까? 해운대 아닙니까? <laughs> 포카리 스웨트 같은데 약간 느낌이? 와, 근데 물이 엄청 깨끗하네. 해운대입니다, 해운대. 형, 근데 여기 해운대 해수욕장은 아니지? 여기 해운대 해수욕장이? 여기 해운대 해수욕장이야?
뭐야? 여기 해운대야.
아, 그래?
가위바위보에서 한 잔 따라 뭐? 오케이. 따라야지.
개선. 형, 진짜 존나 맛있게 타줄게. 진짜 개 맛있을 걸 아마. 이거 탄산수 형 산 거에서 신의 한 수다. 내가 지금 그거 생각했거든. 그렇지, 이거지. 이게 사실상 한 잔에 팔천 원짜리거든. 야, 먹어봐.
Let's go.
기가 막혀. 아마 기가 막힐 겨.
야, 이건 쿠바잖아 거의.
아, 살짝 술맛도 나면서.
This is Cuba.
<laughs> 너무 예쁘다. 야, 막걸리. 딱 이거 찍어, 이거 찍어. 어? 약간 녹진하다. 얘는 뭘까?
드리겠습니다.
네. 얘는 도라지인가 보다. 와.
동네 밀면 맛깔려 있거든요. 숟가락, 젓가락 이용하셔가지고요. 밑에까지 잘 저으시면은 두 가지 맛을 느낄 수가 있으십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오, 이야.
맛있겠다.
이야. 자,
빨리. 자, 물 여기 있어. 너 물. 빨리 준비해.
준비했어.
약 먹었어?
약 먹으면 되나? 어.
자, 우리 할 수 있지. 하나, 둘, 셋. Why not?
Why not? 사장님, 여기가 본점이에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코팅하려고.
오케이. 이범성님.
오늘 뭐 촬영 있, 있으셨어요?
같이 할게요. 네네네.
아니요, 그냥 놀러 왔어요.
아, 그냥 개인적으로.
예, 예. 네. 아, 이게 해삼. 해삼, 요거는 멍게, 전복, 오징어. 이거 전복. 새우장.
뭐 들어온 거지?